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 중고차의 이명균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라는 브랜드가 출범을 하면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차가 바로 이 차였습니다. 뭐 지금은 이제 G90으로 이제 다시 이름이 바뀌어서 다시 출시가 되고 있지만 그 전격인 EQ9 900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된 대한민국 최고의 차였죠. 본 차량을 4탄까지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대형차를 그래도 사랑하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러 많기 때문에 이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한번 볼게요. 제네시스 EQ 900 3.3 터보 AWD 럭셔리 등급입니다. 판매 가격 1990만원이고요. 2000이 안 되죠. 차량번호 039-0562, 연식 2016년형 16년 6월 1일 날 최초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는 16만이 되겠습니다. 색상은 보시다시피 검정색 바디를 하고 있고요. 상세 사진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정면 모습이고요. 정면 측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뒤쪽 측면의 모습이고요. 제네시스 DH하고 너무 닮지 않았냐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는데 살짝 비슷합니다. 솔직히 저도. 근데 이제 하부나 이런 라이트 쪽이나 이런 그릴이 조금 차이점이 있는데 뒤에서는 정확한 차이점이 이제 바로 이 후미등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네시스 DH하고 같이 출범을 했을 때는 이런 정확한 뒷모습에 큰 차이점이 있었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네. 이거는 후면의 모습이죠. 네, 운전석을 열고 찍은 모습이고 브라운 시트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시트 자체가 좀 화려하죠? 뒷좌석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 legroom이 참 깁니다. 네, 역시 대형 고급차다 보니까 뒷좌석을 위한 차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네, 핸들의 모습이고요. 계기판 16만 킬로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앞좌석 전체의 모습이고요. 내비게이션도 길게 요즘 트렌드에 맞게 이렇게 출시가 됐었습니다. 네, 센터 fascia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버튼이 많죠. 대한민국 최고의 차다 보니 고급스러운 아날로그 시계도 가운데에 눈에 띕니다. 네, 미션 봉의 모습입니다. 네, 홀드나 드라이브 모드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었죠. 공조기의 모습도 보이고요. 네, 메모리 시트 다 있고요. 도어 트립의 윈도우 버튼들입니다. 네, 전자 파킹 브레이크 TCS 트렁크 버튼이 되겠습니다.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이렇게 자리하고요. 오늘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조작할 수 있는 조그 셔틀이 되겠습니다.
네, 뒷좌석도 앞 시트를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버튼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공조기를 뒤에서 자동적으로 할 수 있는 버튼들입니다. 네, 휴대폰 자동 충전 기능이 있고요. USB AUX 잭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뒷좌석 통풍구죠. 네, 블루링크, 뭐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의 모습입니다. 엔진룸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이고요. 타이어는 거의 70, 80% 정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트레이를 갖고 있습니다. 네, 성능 기록부 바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용도 변경 기록은 없음입니다. 일반 개인이 타던 차였고요. 사고 유무 같은 경우는 보조석 앞 휀다만 단순 경험만 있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네, 원동기와 변속기 양호와 없음만 있습니다. 이렇게 다 적정 판정을 받았죠. 동력 전달 장치와 조향, 제동, 전기, 연료 장치 등등 불량 없이 모두 다 양호 없음 판정을 잘 받았습니다. 네, 명실상부한 2015년도에 최초로 출시됐던 제네시스의 최고의 차, 우리나라 최고의 차였죠. EQ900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비교적 좀 저렴한 2천만원 이하의 차량을 제가 첫 번째 1탄으로 준비를 했고요. 색상이 이제 검정색 바디가 사실은 어울리는 차이기도 합니다. 대형차의 검정색은 필수 요건이기도 하죠. 네, 본 차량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부부카 이명균 팀장을 찾아주시고요. 동급 매물이 더 많이 있으니 문의를 주신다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